경제력이 높다고 아이를 꼭 양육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사가 판단한다 라는 것인데, 성 역할에 대해서 편견을 가진 뭐 판사님, 뭐 가사조사관 아니면 조정위원들이 더러 있죠. 그래서 상담 오시면 결국 그런 얘기 하십니다. 결국 엄마한테 가는 거 아니냐. 안녕하세요, 이상전 변호사입니다. 예, 저희가 이혼과 관련된 쟁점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양육자, 친권자 결정의 기준입니다. 상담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돈, 경제적 문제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법원에서는 양육 문제를 가장 신경 씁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혼 사건을 진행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양육 문제입니다. 먼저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에 대해서 이제 개념, 특히 이제 혼동하시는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양육의 문제는 권리가 아니라 의무입니다. 따라서 서면에다가 양육권자라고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양육자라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어 하나가 이제 인상을 좋지 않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쓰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친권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친권은 절대 뺏기고 싶지 않다. 양육은 뺏겨도 상관없다. 뭐 공동 친권으로 반드시 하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데, 친권의 개념을 보면 사실 미성년자의 뭐 재산을 관리하거나 뭐 법률행위 대리하거나 뭐 이런 문제죠. 그래서 굳이 친권을 그렇게 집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상대방이 친권자로 지정됐다고 해서 내가 부모가 아닌 게 아니죠. 그냥 이혼하면은 따로 살아야 되니까 양육자로 지정된 분이 친권까지 행사할 수 있도록 친권 행사자를 지정하는 것이지 내가 부모가 아니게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많은 집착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법원에서 양육자를 결정하는 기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법원 판결문은 아이의 성별과 연령, 그리고 부모의 애정과 양육의사의 유무, 양육에 필요한 경제적 능력, 부 또는 모의 미성년자 자녀 사이의 친밀도, 미성년자의 의사, 혼인생활 파탄 경위 등을 참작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보면 이거죠. 모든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판사가 판단한다 라는 것인데, 이것만 이렇게 일렬로 쭉 놓고 보면 과연 어떤 게 중요한 요소이고 조금은 덜 중요한 요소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요소 세 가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양육의사가 서로 일치하는 경우, 부부가 뭐 양육자를 아빠로 하는데 서로 동의한다, 엄마로 하는데 서로 동의한다, 이렇게 의사가 일치하면 법원에서는 그대로 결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큰 문제는 없겠죠. 문제가 되는 경우는 이런 경우죠. 양육의사가 서로 일치하지 않는 경우, 서로 키우려고 하거나 서로 안 키우려고 하는 경우는 가정법원 판사가 심리를 한 다음에 결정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어떤 요소를 고려하는지 한번 중요한 요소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이를 지금까지 누가 돌봐왔냐 이겁니다. 지금까지 돌봐온 사람이 키우는 것이 적합하겠죠. 그런데 우리나라 환경상 아내는 주부로 있는 경우가 많고 남편은 직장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주로 키우는 사람은 엄마겠죠. 그리고 맞벌이를 하더라도 양육의 의존도는 엄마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엄마겠죠. 그래서 이제 남자들은 상담 오시면 결국 그런 얘기 하십니다. 결국 엄마한테 가는 거 아니냐. 우리나라 환경상 그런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끔 뭐 남성이 주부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법원에서는 이제 이런 말들을 가끔 합니다. 그래도 엄마가 키워야 되지 않냐. 뭐 성 역할에 대해서 편견을 가진 뭐 판사님, 뭐 가사조사관 아니면 조정위원들이 더러 있죠. 그래서 남편의 입장에서 자기가 정말 아이를 아내보다 더 많이 돌봤고 또 친밀도가 더 높다면 그런 증거들을 모아서 적극적으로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뭐 비슷한 사례 중에 하나는 서로 양육을 주장했는데 아내의 직업이 뭐 항공사 직원 스튜어디스라서 아내가 해외 비행이 많다는 이유로 아빠로 지정된 경우가 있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자녀의 의사입니다. 자녀의 의사가 정말 중요하죠. 특히 이제 초등학생 고학년 이후부터는 자녀가 판단을 할 수 있다라고 봐서 자녀의 의사를 가사조사관을 통해서 법원이 묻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제 당사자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아니 자식을 법원에 불러서 조사를 하는 게 좀 아이한테 좋지 않지 않냐라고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법원에 가사조사관들이 계시기 때문에 양육 환경조사를 할 때 그때 아이 의사를 물어봅니다. 그 경우도 아이가 다치지 않도록, 상처를 입지 않도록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이제 중요한 요소는 양육의사가 얼마나 강한지, 또 양육에 뭐 부적합한 행위를 하지는 않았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아이를 계속 돌봐왔던 엄마라 하더라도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 시댁 앞에 아이를 놓고 도망가거나 양육을 포기하겠다고 각서를 쓰거나, 이거는 매우 부정적인 인상을 줍니다. 그래서 이런 행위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하고, 그리고 양육했던 사람의 양육 방식이 아이를 학대하는 방식인 경우도 양육자로 지정되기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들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많이 물어보는 경우를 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경제력 유무. 그래서 이제 아내분들은 오셔서 아, 지금 아이를 반드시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경제력을 갖춰야겠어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데, 경제력이 높다고 아이를 꼭 양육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아이의 정서와 안정감, 건강이기 때문에 경제력은 그냥 하나의 고려 요소입니다. 따라서 자신이 경제력으로 약하다 하더라도 상대방으로부터 양육비를 받아서 충분히 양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이제 양육자 지정 친권자 결정은 사실 저희가 상담을 좀 해보면 어느 정도 결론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양육자로 지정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특히 이제 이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가정법원이 양육자에 매우 신경을 쓰고 있다, 이 부분들을 고려하셔가지고 아이를 위한 최선이 무엇인지를 한번 잘 생각하시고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